안녕하세요. 저는 윤정화라고 합니다. 올해 42살이에요. 간호조무사로 일하면서 두 아이를 키우고 있었죠. 그때까지만 해도 평범한 가정주부였어요. 남편 민수와 함께 작은 아파트에서 살면서 큰아이 지훈이가 중학교 2학년, 작은 딸 수연이가 초등학교 4학년이었습니다. 그날도 병원에서 야간 근무를 마치고 새벽 6시에 집에 들어왔어요. 아이들은 아직 잠들어 있었고 민수는 거실 소파에서 뒤척이며 잠들어 있었죠. 요즘 들어 민수의 잠자리가 불편해 보였어요. 사업이 어려워진 걸 알고 있었지만 구체적으로 얼마나 심각한지는 몰랐습니다. 아침 7시에 아이들을 깨워서 아침을 차렸어요. 간단하게 계란말이와 김치찌개, 밥을 준비했죠. 민수도 일어나서 식탁에 앉았는데 얼굴이 많이 상해 있었어요.
정화야, 미안해. 요즘 너 힘들게 해서.
그때 민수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평소와 다른 진지한 표정이었죠.
혹시 내가 없더라도 아이들 걱정은 하지 마. 내가 다 준비해뒀으니까.
그 말이 이상했어요. 왜 갑자기 이런 말을 하는지 몰랐죠. 하지만 바쁜 아침이라 깊게 생각하지 못했어요. 아이들이 학교 갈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무슨 소리야. 그런 말 하지 마. 그날 저녁 아이들과 함께 저녁을 먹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경찰서에서 온 전화였습니다. 민수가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거였어요. 그 순간 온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죠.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민수는 이미 세상을 떠난 후였어요. 의사가 말하길 트럭과 정면 충돌이었다고 했습니다. 현장에서 즉사였죠. 그때까지만 해도 단순한 교통사고라고 생각했어요. 민수가 왜 그런 말을 남겼는지 그 의미를 알게 된 건 훨씬 나중의 일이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아빠의 죽음을 어떻게 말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집에 돌아가서 울고 있는 아이들을 보니 가슴이 미어졌죠. 그날 밤 우리 가족의 평범한 일상은 완전히 끝이 났습니다. 장례식이 3일장으로 치러졌어요. 시어머니 박은실, 어머님과 시댁 식구들이 모두 왔죠. 평소에도 저와 시어머니 사이는 그리 좋지 않았어요. 시어머니는 항상 저를 못마땅해 하셨거든요. 장례식장에서부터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어요. 시어머니가 저를 보는 눈빛이 차갑더라고요. 마치 제가 민수를 죽인 것처럼 말이에요. 장례를 치르는 3일 동안 시어머니는 저에게 차갑게 대했습니다. 그리고 장례가 끝나자마자 시어머니가 저를 불렀어요.
정화야, 우리 민수 통장하고 도장 다 내놔.
갑작스러운 요구였어요. 아직 남편을 떠나보낸 지 며칠도 안 됐는데 벌써 재산 이야기를 꺼내는 거였죠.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 아들 재산은 집안 몫이야. 내가 뭔데 가져가려고 해.
시어머니의 말에 충격을 받았어요. 아직 장례도 제대로 치르지 못했는데 벌써 재산 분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였죠. 하지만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민수가 진 빚은 너가 다 갚아야 해. 보증 선 것도 있고 사업 자금도 많이 빌렸더라고.
그때 처음으로 민수의 빚 규모를 알게 됐어요. 3억이 넘는 거액이었습니다. 은행 대출부터 사채까지 엄청난 빚더미였죠. 어떻게 이렇게 큰 빚을 지게 됐는지 전혀 몰랐어요. 시어머니는 민수 명의의 통장과 카드를 모두 가져가셨어요. 저는 어리둥절한 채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확인해 보니 제 통장에는 50만 원밖에 남아있지 않았어요. 그동안 민수가 가게를 책임진다고 해서 저는 병원에서 받는 월급만으로 생활비를 보탰는데 알고 보니 민수는 이미 모든 돈을 사업에 쏟아부었던 거예요. 집도 이미 담보로 잡혀 있었고 곧 경매에 넘어갈 상황이었습니다. 아이들 앞에서는 울 수 없었어요. 하지만 혼자 있을 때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죠. 남편도 잃고 집도 잃고 빚까지 떠안게 된 현실이 믿어지지 않았어요. 민수가 떠난 지 일주일이 지났어요. 아이들이 제 얼굴을 보며 걱정하는 게 느껴졌죠. 지훈이와 수연이 모두 평소보다 조용했어요. 아빠를 잃은 슬픔도 있겠지만 엄마가 계속 울고 있으니 더 불안해하는 것 같았어요. 어느 날 밤 수연이가 제게 와서 말했어요.
엄마, 울지 마요. 수연이가 있잖아요.
10살짜리 딸이 저를 위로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더 아팠어요. 지훈이도 평소보다 집안일을 많이 도와줬죠. 중학생인데도 동생을 챙기고 저를 걱정하는 모습이 기특하면서도 안쓰러웠어요.
엄마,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들의 말을 듣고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이렇게 주저앉아 있을 시간이 없었죠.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일어서야 했어요. 그날 밤 잠들기 전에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일자리를 찾아다녔어요. 간호조무사 경력이 있으니까 병원에서 일할 수 있었지만 야간 근무만으로는 생활이 어려웠어요. 낮에도 일할 곳을 찾아야 했죠. 그러다 미용학원 앞을 지나가게 됐어요. 간판에 직업훈련 과정 수강생 모집이라는 문구가 보였어요. 미용 기술을 배우면 나중에 독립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미용학원에 상담을 받으러 갔어요. 원장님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는데 6개월 과정으로 미용사 자격증을 딸 수 있다고 하셨어요. 수업료도 정부 지원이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았죠. 그날부터 새로운 생활이 시작됐어요. 낮에는 미용학원에서 공부하고 밤에는 병원에서 야간 근무를 했습니다. 하루에 3에 4시간밖에 잠을 못 잤지만 아이들을 위해서 견뎌야 했어요. 미용학원에서 처음 가위를 잡았을 때가 생각나요. 손이 많이 떨렸어요. 하지만 원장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사람 손길이 사람 마음을 바꾼다고 해요. 정성을 다하면 분명히 잘하실 거예요.
그 말이 큰 위로가 됐어요. 정말로 정성을 다해서 기술을 배웠죠. 매일 집에 와서도 연습했어요. 아이들이 잠든 후에 거울 앞에서 혼자 연습하는 날들이 계속됐습니다. 미용학원에 다닌 지 3개월 정도 됐을 때 설날이 되었어요. 평소 같으면 시댁에 가서 차례를 지내야 하는데 마음이 무거웠죠. 시어머니가 어떻게 나올지 뻔했거든요. 하지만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가야 했어요. 지훈이와 수연이가 할머니를 보고 싶어 했거든요. 설날 아침에 간단하게 차례상을 차리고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시댁에 도착하니 친척들이 모여 있었어요. 큰아버님, 작은아버님 가족들도 와 있었죠. 분위기가 어색했어요. 모두들 저를 동정의 눈으로 보는 것 같았어요. 시어머니가 저를 보자마자 날카로운 말을 하셨어요.
아직도 우리 민수 보험금 못 받았어? 빨리 처리해서 빚부터 갚아야지.
갑자기 보험금 이야기를 꺼내시는 거예요. 사실 민수의 보험금도 아직 처리가 안 됐어요. 교통사고 조사가 진행 중이라 시간이 걸린다고 했거든요. 어머님, 아직 조사가 끝나지 않아서요.
그리고 앞으로 명절비, 제사비는 내가 다 내야 해. 우리 아들이 없으니까 며느리가 해야지.
충격적인 말이었어요. 제가 빚에 허덕이고 있는 걸 뻔히 아시면서 영절비까지 내라고 하시는 거였죠. 월급이 150만 원 정도인데 집세와 생활비도 빠듯한 상황이었거든요. 다른 친척들도 거들었어요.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저를 압박했죠.
정화야, 이제 집안의 큰 며느리잖아. 책임감을 가져야지.
그때 수연이가 갑자기 말했어요. 평소에 조용한 아이인데 그날은 달랐어요.
할머니, 우리한테 돈 한 푼 준 적도 없잖아요. 왜 엄마 보고만 내라고 해요?
순간 시댁 분위기가 얼어붙었어요. 10살짜리 아이가 어른들 앞에서 당당하게 말하는 거예요. 시어머니 얼굴이 새빨갛게 달아올랐죠.
이게 뭐야? 아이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야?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아이까지 나무라시는 걸 보니 화가 치밀어 올랐죠. 하지만 꾹 참았어요. 대신 조용히 일어섰어요. 어머님, 저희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그날 시댁을 나오면서 마음을 굳혔어요. 더 이상 시댁에 기대하지 않겠다고요. 아이들과 제 힘으로 살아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수연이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엄마, 우리끼리 잘 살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날 뻔했어요. 하지만 참았죠. 이제 정말로 홀로서기를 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미용학원을 수료하고 자격증 시험을 봤어요. 다행히 한 번에 합격했죠. 6개월 동안 정말 열심히 공부한 보람이 있었어요. 이제 미용사로 일할 수 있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다른 미용실에 취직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아무래도 초보다 보니 월급이 많지 않았어요. 게다가 아이들 때문에 야간 근무를 계속해야 했는데 두 군데 일을 병행하기가 쉽지 않았죠. 그러다 작은 상가 건물에 임대 나온 곳을 발견했어요. 15평 정도 되는 작은 공간이었는데 위치도 괜찮고 임대료도 저렴했어요. 용기를 내서 미용실을 차려보기로 했습니다. 보증금은 민수 보험금 일부로 마련했어요. 사고 조사가 끝나면서 보험금이 나왔거든요. 하지만 대부분은 빚 갚는 데 써야 했고 조금만 남겨서 미용실 차릴 돈으로 썼죠. 중고 미용 기구들을 사서 조금씩 꾸몄어요. 인테리어도 직접 했어요. 벽지를 바르고 페인트 칠하고 거울을 달고요. 아이들도 많이 도와줬어요. 지훈이는 무거운 짐을 들어주고 수연이는 청소를 도와줬죠. 드디어 미용실 문을 열었어요. 간판에는 정화 미용실이라고 썼습니다. 제 이름을 건 첫 번째 사업장이었어요. 떨리면서도 기뻤죠. 처음에는 손님이 거의 없었어요. 하루 종일 기다려도 한 명 올까 말까 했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지나가는 분들께 할인 쿠폰도 나눠드리고 정성스럽게 서비스했죠. 한 달 정도 지나니 단골 손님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동네 아주머니들이 입소문을 내주신 거예요.
사장님이 정말 정성스럽게 해주세요. 다른 데보다 훨씬 좋아요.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보람을 느꼈어요. 미용학원에서 배운 사람 손길이 사람 마음을 바꾼다는 말이 정말 맞다는 걸 실감했죠. 그런데 어느 날 시어머니가 갑자기 미용실에 나타났어요. 손님이 있는데도 불쑥 들어오셨어요.
여기가 내 미용실이구나. 나도 한번 해봐.
무료로 해달라는 뜻이었어요. 손님 앞에서 거절하기도 어려웠고 시어머니니까 해드렸죠. 하지만 끝나고 나서 하신 말씀이 마음에 상처를 줬어요.
그런데 넌 절대 우리 집 재산에 손 못 댄다는 거 알아둬. 민수 재산은 우리 것이야.
아직도 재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미 빚만 떠안은 상황인데도 말이에요. 하지만 대답하지 않았어요. 이제는 시댁에 기대할 마음이 전혀 없었거든요. 미용실이 안정되기 시작한 지 1년 정도 지났을 때였어요. 어느 날 밤 갑자기 병원에서 전화가 왔어요. 시어머니가 뇌출혈로 쓰러지셨다는 거였어요. 급하게 병원에 달려갔어요. 시어머니는 중환자실에 계셨고 의식이 없는 상태였어요. 의사 선생님 말로는 상태가 심각하다고 하셨죠.
뇌출혈 범위가 꽤 넓어서요. 의식을 회복하더라도 후유증이 있을 것 같습니다.
큰아버님과 작은아버님도 병원에 왔어요. 하지만 모두들 난감해하는 표정이었어요. 간병 문제 때문이었죠.
우리는 사업이 바빠서 간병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정화야, 내가 간병을 맡아야 할 것 같다.
결국 제가 간병을 맡게 됐어요. 시어머니가 저를 그렇게 힘들게 하셨지만 그래도 아이들의 할머니셨거든요. 외면할 수는 없었어요. 미용실 운영과 간병을 병행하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 낮에는 미용실에서 일하고 밤에는 병원에서 시어머니를 돌봤죠. 잠잘 시간이 거의 없었어요. 시어머니는 한 달 후에 의식을 되찾으셨어요. 하지만 말씀을 제대로 못하셨고 몸의 반쪽이 마비가 왔어요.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상태였죠. 그래도 저는 정성껏 간병했어요. 기저귀도 갈아드리고 식사도 도와드리고 몸도 닦아드렸어요. 시어머니가 평소에 저를 어떻게 대했는지 생각하면 서운했지만 원망하지는 않았어요. 어느 날 시어머니 침대 아래를 청소하다가 낡은 봉투를 발견했어요. 뭔가 들어있는 것 같았는데 함부로 열어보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서랍에 보관했어요. 시어머니의 병세는 점점 나빠졌어요. 6개월간 간병하면서 정말 많은 걸 느꼈어요. 사람의 생명은 정말 소중하다는 것, 그리고 원망보다는 용서가 마음을 편하게 한다는 걸 깨달았죠.
정화야, 고맙다.
시어머니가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었어요. 한마디였지만 오랫동안 맺혔던 응어리가 조금은 풀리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며칠 후 시어머니는 조용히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시어머니 장례를 치른 후 시댁에서 재산 분할 회의를 열었어요. 시어머니께서 남기신 재산을 어떻게 나눌지 정하는 자리였죠. 저는 당연히 제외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회의는 시댁 거실에서 열렸어요. 큰아버님, 작은아버님, 그리고 그 가족들이 모여 있었죠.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어요.
어머니, 재산은 아들들끼리 나누는 게 맞지. 정화는 이미 민수 보험금도 받았잖아.
예상했던 말이었어요. 하지만 억울했어요. 보험금 대부분은 민수 빚 갚는 데 썼고 제가 받은 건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도 6개월 동안 간병한 것 정도는 인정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간병비는 따로 계산하면 되잖아.
재산은 혈육끼리 나누는 거야. 그들은 제가 없는 것처럼 이야기했어요. 마치 투명인간 취급을 받는 것 같았죠. 그때 서류를 하나 내밀었어요.
여기 도장 찍어. 재산 포기 각서야.
각서 내용을 보니 시어머니의 모든 재산에 대해 권리를 포기한다는 내용이었어요. 사실 저도 원하지 않는 일이었어요. 시어머니 재산에 욕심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요. 하지만 이렇게 대하는 모습이 기분 나빴어요. 6개월 동안 정성껏 간병한 것에 대한 최소한의 인정도 없이 마치 쫓아내는 것 같았거든요. 죄송하지만 도장은 찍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그 말을 하고 일어서려는데 현관문이 열리면서 누군가 들어왔어요. 정장을 입은 중년 남성이었는데 서류 가방을 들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변호사 한상진입니다. 윤정화님 계신가요?
갑작스럽게 나타난 변호사였어요. 시댁 식구들도 당황한 표정이었죠. 저도 무슨 일인지 몰랐어요. 저인데요. 무슨 일이시죠?
고 윤민수 씨께서 생전에 저에게 맡겨두신 것이 있습니다. 부인께서 꼭 받으시라고 하셨어요.
민수가 변호사에게 뭔가 맡겼다는 거였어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죠. 한상진 변호사는 서류 가방에서 작은 상자와 봉투를 꺼냈어요. 민수 씨께서 혹시 본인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이걸 부인께 전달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시댁 식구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뭔가 중요한 것 같다는 걸 직감한 거죠.
그게 뭔데요? 우리도 알 권리가 있지 않나요?
죄송하지만 민수 씨께서 부인에게만 전달하라고 하셨습니다.
변호사가 상자를 제게 건네주었어요. 생각보다 무거웠어요. 봉투에는 민수의 필체로 정화에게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 순간 민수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했던 말이 떠올랐어요. 혹시 내가 없더라도 아이들 걱정은 하지 마라고 했던 그 말이요. 이것을 두고 한 말이었나 싶었어요. 집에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댁을 나오면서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민수가 대체 무엇을 준비해둔 걸까요? 집에 도착해서 아이들이 학교에서 돌아오기 전에 상자를 열어봤어요. 상자를 열어보는데 손이 떨렸어요. 민수가 마지막으로 남긴 것이니까요. 상자 안에는 여러 가지 서류들이 들어있었어요. 부동산 등기권리증, 은행 통장, 그리고 편지 한 통이 있었어요. 먼저 편지부터 읽어봤어요. 민수의 글씨체였어요. 편지 내용은 이랬어요. 민수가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몰래 재산을 정리해뒀다는 거였어요. 아이들과 제 명의로 된 부동산과 저축을 해뒀다고 했어요. 부동산 등기 권리증을 확인해보니 놀라웠어요. 서울 강남에 있는 작은 상가 건물이 제 명의로 되어 있었어요. 언제 이런 걸 사둔 건지 전혀 몰랐죠. 은행 통장들도 있었어요. 제 명의와 아이들 명의로 된 적금 통장들이었어요. 금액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총 5억 원이 넘는 돈이 저축되어 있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믿어지지 않았어요. 민수가 빚에 허덕이면서도 이렇게 큰 돈을 모아둔 거였어요. 편지를 다시 읽어보니 이유를 알 수 있었어요. 민수는 사업 초기에 성공했던 시기가 있었다고 했어요. 그때 번 돈을 몰래 따로 빼서 저축해뒀다는 거였어요. 나중에 사업이 어려워졌지만 이 돈만은 건드리지 않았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혹시 본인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 때 가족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였다고 했어요. 정말 마지막까지 가족 걱정을 했던 거죠. 편지 마지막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정화야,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아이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라. 눈물이 났어요. 민수가 죽기 전에 했던 말들이 모두 이해됐어요. 정말로 아이들 걱정은 하지 말라는 뜻이었던 거예요. 그 다음 날 시댁에서 연락이 왔어요. 재산 포기각서의 도장을 언제 찍을 거냐는 내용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상황이 바뀌었죠. 변호사 한상진 씨에게 연락해서 상담을 받았어요. 민수가 남긴 재산은 모두 합법적으로 제 것과 아이들 것이라고 했어요. 시댁에서 건드릴 수 없다고 했죠. 시댁에서는 나중에 이 사실을 알고 황당해했어요. 자신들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는 걸 깨달은 거죠. 하지만 법적으로 어쩔 수 없는 일이었어요. 이제 정말로 새로운 시작이었어요. 빚도 모두 갚을 수 있게 됐고, 아이들 교육비 걱정도 없어졌어요. 미용실도 더 좋은 곳으로 이전할 수 있게 됐죠. 몇 개월 후 새로 차린 미용실 앞에서 아이들과 함께 사진을 찍었어요. 간판에는 여전히 정화 미용실이라고 써 있었어요. 제가 직접 일궈낸 것이니까요. 지훈이와 수연이도 밝아졌어요. 경제적 걱정이 없어지니까 아이들도 웃음을 되찾았죠.
엄마, 이제 진짜 괜찮은 거죠?
엄마가 제일 멋있어요.
아이들의 말을 듣고 웃음이 났어요. 정말로 이제 괜찮았어요. 힘들었던 시간들이 있었지만 그 모든 것이 저를 더 강하게 만들어준 것 같았어요. 민수가 마지막까지 가족을 생각해준 덕분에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제 자신의 힘으로도 충분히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 힘든 시간들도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시댁의 구박도 혼자서 아이들을 키우며 일한 것도 모든 게 저를 성장시켜준 경험이었어요. 미용실 거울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이제 정말로 당당한 엄마가 됐다고요. 아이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엄마가 됐다고요. 그날 저녁 아이들과 함께 민수 사진 앞에 앉았어요. 아빠, 고마워요. 덕분에 우리 잘 살고 있어요. 이제 정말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됐어요. 과거의 아픔은 추억으로 남기고 앞으로는 아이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갈 거예요. 그것이 민수가 바랐던 일이고 제가 꼭 이뤄야 할 약속이니까요. 좋아요는 돈 안 들어요. 댓글 구독까지 해주시면 아주 큰 도움 됩니다. 감사합니다.